요거는 대서마늘이에요. 스페인 마늘이라고도 하고 또 이렇게 올마늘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식당이나 또는 우리가 먹고 있는 마늘들의 대부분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요 스페인 마늘입니다. 아, 요건 한 자리에서 두 개가 컸어요. 자, 이건 장아찌 마늘로도 쓰고요. 또 그냥 고기 싸 먹을 때 많이 먹어요. 식당에서도 먹고 깐마늘 공장에서도 이렇게 까서 마, 마트에서 파는 게 바로 이 스페인 마늘입니다. 그저께 비가 왔어요. 그랬더니 너무너무너무 쉽게 뽑힙니다. 다른 때 같으면 삽으로도 캐고 막 창으로도 캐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잘 뽑혀요. 이건 대서마늘이에요. 아, 어때요? 굉장히 크죠? 요거는 작고 요건 크고, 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그저께 비가 왔어요. 그랬더니 마늘이 이렇게 잘 뽑힙니다. 손맛이라고 아시죠? 어, 고구마 캘 때도 그 캐는 재미가 있고요. 낚시할 때도 그 물고기 잡는 재미가 있잖아요. 마늘 캘 때도요. 이게 손맛이 있답니다.
오 킬로그램, 한 사 킬로그램 나오고 오 킬로그램 나오고.
사, 오 킬로그램인데 요렇게 하나 갖고 오면은 얼마예요?
만 원.
만 원이요? 그러면 다시요. 오십 개씩 묶은 거 있잖아요.
네, 이게 오십 개예요. 이게 백오십 개 만 오천 원이라니까요?
잠깐만요. 이게 제일 큰 사이즈죠.
네.
큰 사이즈로 오십 개면 만 오천 원이요. 그럼 여기는 작, 작은 게 있어요. 요거는 얼마예요?
조그만 거는 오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사천오백 원.
네.
요거가 중따만해요.
네, 칠천 원, 뭐, 칠천 원 나와요. 칠, 팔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아, 이렇게 묶어가지고 오면 돼요? 그럼 주대 마늘로 묶어오는 게 더 우리가 많이 받겠네요.
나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게 하나에, 지금 이게 하나에 오십 개인데, 묶어서 오면은 만 오천 원.
예. 묶어서 오면 만 오천 원.
어. 저, 저렇게 하면은 만 원.
예. 망해 갖고 오면 만 원. 아, 이게 훨씬 낫네요.
그렇죠. 만 원 차이라니까요.
만 원 차이요.
만 원 차이 정도라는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거 다 여물은 건가요?
있어요. 예, 다 여물고, 그냥, 있는, 네, 장아찌 마늘이요.
장아찌 마늘이니까 살짝 풋마늘이어도 괜찮은 거죠.
네, 맞아요.
풋마늘이어야 더 맛있으니까요.
마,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좋다, 할머니. 어, 그래요.
이런 거예요.
또 여기에 보니까 요거는 아주 크지는 않은데 요건 얼마쯤 해주세요?
얘는 다 마른 거예요.
얘 말랐어요?
말라서 그런 거예요.
그냥 마른 거예요. 저거보다 저건 조금 덜 말랐지만 가격은 거의 동급이에요.
예. 요것도 만 오천 원이요?
네.
네.
밭도 얘는 빨간 거, 파란 또 이렇게 논밭 틀려요.
아, 그러면 요건 뭐예요?
이거는 황토밭.
황토밭이니까 빨갛고요?
어.
그럼 논은
화가쳐. 여기 보면 이렇게 달라요.
크기 다르네요. 어디, 그렇다. 잠깐만요. 요거는 밭이라서 황토 색깔이고, 요거는 논이니까 하얀 색깔이네요. 음, 요렇게 보면 차이가 나네요. 크기로 하는 거지, 뭐, 상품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상품에 따라 따라 틀려요.
아, 네, 알겠습니다.